예, 이거 보시면 제일 예, 아니 이건 이따가 드릴게요.
예, 그럼 제가 찍을게. 음, 음, 음.
제일 저렴한 게 있어요. 제일 저렴한 게 여기를 쭉 찾아보면 옵션 다 넣어가지고 1650만원.
네네네네. 음, 음, 음,
예, 요거는 2종이라 여자분들도 운전 가능하세요.
음,
또 저렴한 거는 1420만원.
음,
예, 요것도 풀옵션 넣어가지고 다 할 수가 있어요.
음, 음,
그럼 차값을 여기서 1120만원 빼면 차값이 나와요.
음,
얘도 1170만원 옵션비를 빼면 차값이 나오고.
음.
지금 이 상태를 그대로 지금 보셨잖아요.
네,
이게 다 도색까지 끝난 거예요.
네, 그렇겠네.
그죠? 이렇게 해야 손님들이 중고차를 사더라도,
음. 그렇죠. 뭐, 이왕 사는 거, 아, 이쁜 거, 곱상한 거 사야지, 뭐, 진상 사가지고는 안 되지.
예, 깔끔하면 좋죠. 그렇죠. 예, 예.
그렇지만은 이제 중요한 거는 이제 엔진이 중요하겠지.
엔진을 그랜드 스타렉스의 이 차가 고질병이 있어요.
네, 네.
헤드 가스켓.
헤드 가스켓.
예, 그 다음에 뒤에 preheater 그 파이프가 원래 그 리콜 대상인데 그거를 뭐 안 해주더라고요.
응, 네.
그 원래는 해주면은 좋은데 뭐 현대에서 안 해주는 거를 뭐 개인이 그냥 갈면 되고.
어, 현대놈들.
3만원이에요. 3만원.
어, 와이프가, 어,
파이프가. 예, 엄청나게 비싼 건 아니고요. 예, 3만원 두 개 들어요. 고압, 저압.
어,
아니지, 저기 가구 5구 가구 하는 물 파이프 두 개가 3만원.
예, 인입하고, 퇴출.
예, 그럼 공임까지 하면 뭐 한 8만원 뭐 이렇게 돼요.
어, 아, 그런 거는 문제가 없고.
뭐 10만원이라 치고요. 예.
헤드 가스켓은 안 되지, 그거는.
헤드 가스켓도 만약에 기름이 누출이 있다 그러면은 걔도 얼마 안 비싸요.
어,
교환하는데, 가스켓을 교환하는데 얼마 안 비싸다.
탈착을 해줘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볼트만 풀러가지고
뚜껑에서,
우리 같이 이제 엔지니어들은 이제 맨날 밥 먹고 하던 게 그거 아니에요.
어,
그러니까 비싸진 않고 공임이 좀 나온다는 얘기죠. 가스켓 비용이 10,000원, 가스켓이 <laughs> 10,000원, 예, 공임이 뭐 15만원, 10만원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음, 가스켓은 뭐 별거 아니더라도, 공림이 비싸겠지. 그거는 별거 아니네. 근데, 예, 어,
예, 그러고 이제 두 번째 했잖아요. 세 번째 이제 터보.
음,
터보는 뭐 이제 나가는 경우가 있어요. 오래되면 뭐 30만, 40만 요때 꼭 나가요.
음, 음,
그 다음에는 사이드 케이블, 그게 쩔어요.
음,
그 물이 달리는 방향으로 물이 들어가게끔 구조가 돼 있어요, 얘가.
음, 그건 뭐 케이블이야.
그러니까 그 사소한 거예요.
어,
케이블 갈면 부품값이 3만원에다가 저기 뭐가 저 공임까지 해서 75,000원.
음, 음.
그래요. 그러니까 예, 별거 없어요.
뭐 그런 거는 별거 아닌데. 엔진만 똘똘하면은 그래도 이제 오래도록 쓸 수가 있는데, 헤드 가스켓가,
사자, 예.
안 비싸요. 그거 갈아도. 사장님들이 갖고 가서 탄다고 해도 안 비싸고, 저희가 해준다고 해도 안 비싸요.
음, 음,
체인이 늘어나서 따라락 소리 나거든요.
음,
걔도 체인만 갈 수 있어요. 바로 엔진 뻐개지 않고.
음. 사장님이 워낙 그 엔지니어 출신인가 봐요.
아니,
아니, 오토바이 하셨던, 그렇지.
주댕이만 엔진이에요.
그래, 딱 스타일이 딱, 에?
<laughs> 아,
이름값을 하네, 서재필 박사. 에?
예, 그래요?
아이, 서재필 박사, 그 대단한 분이죠.
예, 주댕이만 엔지니어예요.
어, 아, 그래도 그걸 알고 하는 거하고 모르고 하는 거하고.
얘가 이제 1600, 예, 아까 얼마였었죠? 1600 얼마?
1650.
예, 1650인가 얼마예요? 얘가 이제 도색을 해갖고 왔잖아요.
예,
그러면 요 상태에서 이제 1170만 원을 발라요.
예. 음.
예, 그게 끝나는 거예요. 아, 깨끗하잖아요.
그럼 그 얼마라는 거야, 그러면 어떻게 돼?
아, 1650이면 끝난다니까 뭘 얼마요.
그러니까 차값 포함해가지고 1600.
차가 포함해서, 예, 이제 시작하려고,
이 트리밍 하는 중인가, 이게 지금?
아니, 해갖고 온 거예요, 트리밍은.
아,
예, 이렇게 해갖고 먼저 시작해야,
아, 여기서는 나머지 완성하는 거고.
예, 그렇죠. 이제 계약이 되면 이제 저기 목공을 이제 따는 거죠.
음,
단열하고, 이제 기본 단열을 했고요.
그렇지. 어, 어.
예. 어우, 새끼들 소바 안 갖고 왔어. 소바 이거
이게 시트는 지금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거는 어떻게 바꾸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9인승인가 본데?
뭐, 아니, 이거는 밴이라, 예, 5밴이잖아요.
아, 5밴이에요?
여기가 지금 3인으로 더 있으니까 뜯어내버려야죠.
어, 이거를,
예, 뜯어내버려야죠.
그래가지고.
이 자리가 싱크대 들어가는 자리예요, 이 자리가. 그래야 좀 뭣도 하고, 여기 요강도 여기 중간에 들어가요.
그래, 그래, 그렇더라고, 보니까.
그러고 냉장고 들어가고 전자레인지, 그다음에 뜯어내버리고, 예, 싱크대 이쪽에 침상.
이건 뜯어버리고, 여기다가 이제 침상 깔고, 이렇게 해가지고.
예,
그러면 천사 2인승뿐이 안 되는 거네.
예. 아니, 둘만 타면 되지 뭐 몇 명 다니려고요.
아,
아, 이 좁은 데다가 뭐 한 5인승 막 이러는 거는 좀 불합리해요, 제가 봤을 때.
음. 아, 여기다가, 작은 차에다가. 아,
예, 그리고 이게 이 차에다가 친구분들 같이 다니신다고 그러는데, 이게,
네. 난 친구놈들하고 좀 댕길까 그러고 그러는 건데.
아,
아, 그거는 이제 차가 커야 된다. 아, 언밸런스다 이런 얘기지.
그렇죠. 이 차. 아니, 다니시는 분 있어요. 저기 어디로 목포 가신 사장님, 그 빵빠레 노래 부르는 사장님은 5명이서 다니더라고요.
어,
한 달에 뭐 3,000km를 타네 막 이래요. 친구분들하고. 왜냐면 다닐 사람들이 없나 봐요.
그러냐. 아니, 그 친구들 뿐이 없어요. 나이 먹으면.
그러니까 예, 그러시더라고.
뭐 여자야 무슨 뭐 그게 뭐 나가서.
예, 그분은 야, 다 필요 없어. 그냥 잠은 알아서 잘 테니까 5명이 탈 수 있게만 해줘.
그렇지. 그 바로 그거.
그리고 전기 시설 해주고.
예.
그렇게 해갖고 갔는데 나는 어저께 오셨길래 깜짝 놀라서 5명에서 3,000km를 뛰고 왔대. 그거 뭐 밑에서부터 대한민국 저 끝에서부터 쫙 돌아서 다녀요.
네네. 어, 바닷가 따라 돌았구만.
아, 그래서 다니면 안 힘드세요? 그랬더니 자기가 이제 그분이 그러는 거예요.
슬슬 다니는 거죠.
예, 예.
뭐 이제 시간 있겠다.
오늘 여기 가서 2박, 저기 가서 4일, 뭐, 야, 여기 괜찮다 그러면 일주일 눌러 앉아 있고, 예, 그렇게 했다가 한 달 만에 집에 가고.
네. 어, 예, 예.
예, 그게 이제 낙이라고 하더라고요.
아이, 그럼요.
예,
지금 그런 거예요. 그 친구들도 이놈들 뭐 그냥 집에 박혀 있는 놈들 많거든.
예. 아, 이제 돌아다닐 때요. 집에만 있으면 안 돼요.
예, 안 돼요. 나이 먹어서는 안 돼.
더 늙어요.
아이, 맞아.
예, 맞아요.
내가 올해 이제 내년 70 되는 건데, 내 말띠인데. <laughs>
아유, 사장님은 한참 멀었어. 84세, 뭐 86세, 그런 분들 이제 캠핑 시작해요.
오, 오. 아, 멋쟁이들이네. 그 나이에.
예, 낚시 이제 막 시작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뭐 이렇게 직에 있다가 내려오셔가지고 맨날 뭐 공부만 하고 뭐 이게 업무만 보던 분들이 이제 이런 거를 접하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아, 음, 네. 아, 그럼요. 앞만 보고 살았지, 뭐, 소심한 이지.
예, 집에도 안 가요. <laughs> 그런 분들은 예, 많아요.
이제는, 예.
그런 분들.
그래서 저게 회사 차예요.
뭐 저거요? 예.
어, 회사 법인차인데 남는 차를 내가 끌고 와본 거야, 지금.
예. 아, 그래요?
이거는 뭐, 얼마 안 탔어요. 회사에서 그, 우리 또 6인 뭐 물어볼게.
예.
내가 탄 건 아니니까. <laughs> 우리 사위가 탄 거니까.
예.
그래서 사장님이 뭐 차도 뭐 이거 뭐 해주고, 그 금액 정해가지고 뭐 교환도 해주고 뭐 한다고 그래가지고.
예.
어, 그래, 그래. 저기 이거 그 쌍용 이거 이 차 말이야.